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카톡으로 어떤 사실관계였는지 시간 순으로 쭉 내용을 정리해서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어, 제가 그 내용을 보고 어, 답신을 드리고요. 어, 카톡으로 이십사 시간 제가 의사소통을 합니다. 뭐 새벽에도 제가 연락을 드리기도 하고, 제가 먼저 연락을 드려야 의뢰인분도 불편함이 없고 궁금증이 좀 해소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먼저 어, 카톡으로 자주 연락을 드리는 편이고, 토요일이든 뭐 주말이든 뭐 저녁이든 어, 언제든지 제가 어, 연락을 드리면서 의사소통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업무 처리도 제가 직접 하고, 물론 저를 도와주시는 변호사분도 계시지만 어, 기본적으로는 제가 직접 변론을 하고, 또 저희 법인에 함께 계신 어, 다른 대표 변호사님과도 함께 어, 어떤 의사소통 업무 내용을 다 공유를 하면서 업무 진행을 하시고, 뭐 함께 선임되시는 다른 대표 변호사님도 직접 재판에 출석해서 변론을 해주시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을 극복해내고 사건을 해결해 나가는 데 있어서는 다른 여타의 법인보다 더 전문성이 높고 또 열심히 일하는 어떤 저의 업무 모습은 어느 정도 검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최선을 다해서 법적 분쟁을 해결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